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적삼병의 형태로 우리 주가 멋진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지금 오늘부로 우리 주가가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전고점 칠만 원대 매물대 구간까지 이제 봉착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이제 뭘 따져봐야 됩니까? 자, 만약에 우리가 지금 자리 이 칠만 원대 전고점을 뚫어낼 수 없다면은, 어제는 지금 우리가 저항을 맞고 있잖아요. 결국에 이 저항대를 뚫어내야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데, 만약에 지금 못 뚫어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항 맞고 떨어져 버리면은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는 고점이 내려가는 쌍봉 패턴으로 발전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오히려 주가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큰 하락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따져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자리가 전고점 뚫고 올라갈 자리인지 아니면 못 뚫고 저항받고 내려갈 자리인지 따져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에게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주가 여기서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따져보기 위해서는 뭐부터 따져봐야 될까요? 우리 주가가 지금 왜 올라가고 있는지부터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십일월 달에 왜 이십일선 밑으로 주가가 떨어져야 했습니까? 첫 번째, 이미 베링거와의 추가적인 기술 계약 호재가 나왔죠. 재료 소멸이랍시고 주가 떨어졌고, 우리 삼 년차 보호에서 풀리면서 오버행이랍시고 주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우리 구월달 시월달에도 똑같은 과정 겪어온 거, 우리 시월 이십일 날에 삼만 삼천 원까지 이동평균선 다 깨부수고 떨어졌죠. 왜 떨어졌습니까? 증시 어렵다고, 전환사채 오버행 쏟아진다고, 그래서 주가 떨어졌어요. 다만 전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바로 시월달 우리 어렵고 힘들었던 이 주가 삼만 원 하던 시절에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제가 시월 오일 날에 한참 우리 주가 떨어지고 있을 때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우리가 인벤티지랩이라는 이 기업을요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배갑받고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아무리 증시 때문에 주가가 파먹혀도 이십일선까지 박살이 나도 세력이 안 팔면 다시 올라가요. 왜? 얘네들 이미 주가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으니까, 정보를 알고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늘 지금 자리 이거 무슨 자리입니까? 비록 주가는 증시 때문에 전환 사태 때문에 떨어졌지만 정작 큰 손들은 안 팔았다는 사실에 주목하세요. 거래량 개뿔도 없습니다. 지금 팔고 나가는 사람들 조막손들만 팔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용기 내서 지금 사만 원대에서 잡으십시오. 이 주가 칠만 원, 팔만 원 올라가기 전에 사만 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히려 여러분들께 이거 떨어지면은요 사만 원, 삼만 원대에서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저 자리에서 잡으면은 앞으로 얼마 간다고요? 칠만 원 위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가가 십일월 달에 칠만 원 위로 올라갔던 거예요. 왜? 처음부터 세력들은요, 이 주가가 칠만 원, 팔만 원대 다시 올라갈 거를 알고 들어왔어요. 베링거와의 기술 이전, 베링거와의 추가 기술 계약 터질 거 알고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제가 이제 무슨 말씀드린지 짐작이 되실 겁니다. 결국 말이죠, 떨어져도 세력들 따라가면, 보호회수 나와도 전환사채 나와도 세력들 따라가면 수익 볼 수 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다만 지금 혹자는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아직 투자 경고가 걸려있는 상태잖아요. 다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투자 경고 해제를 판단하는 날이 오늘이고요. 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늘 종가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이 최근 십오 일 중 최고가만 아니면 돼요. 즉 여러분들 오늘 종가가 우리 지난 십일월 십팔일 날에 종가였던 칠만 사천팔백 원만 안 넘어가면, 즉 지금 자리에서 갑자기 막 이십 퍼센트씩 폭등만 안 나오면은 투자 경고 해제되니까 투자 경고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애초에요, 이런 작전주는요 투자 경고를 달고서도 잘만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는 말입니다, 지금 자리 뭐만 신경 쓰면 될까요? 자, 지금도 똑같이 지난번 시월 달처럼 이번 십일월 달 자리도 노란색 화살표 떨어지는 주가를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린 자리죠. 자, 그럼 이 주가 결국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얘네들 다음 목표가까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인벤티지랩의 반복되는 역사에 대해서 알아야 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 주가 어떤 식으로 올라가서 어떤 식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까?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해서 자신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을 넘어가서 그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항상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린 다음에 팔고 나가면서 주가가 떨어져요. 이게 우리 지난번 사월달, 오월달 경구용 비만치료제 터진다고 올라갔을 때 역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투자 경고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했죠. 왜? 사월달에 투자 경고 받았거든요. 투자 경고 받은 상태로 냅다 올려놓은 거야. 물론 투자 경고 받은 상태로 올해는 못 가죠. 그러니까 육만 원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갔던 거고. 즉 중요한 건 말입니다. 우리 결국에 뭐만 볼 줄 알면 돼요. 세력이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두 가지만 알아도 우리 뭐 할 수 있습니까? 떨어지는 주가 바닥에서, 그죠? 떨어지는 주가 바닥에서 싸게 매집해가지고 목표가 올라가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이죠.
우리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 두 개만 구분할 줄 알아도 인벤티지랩이라는 이 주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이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겠습니까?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결과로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가 되는 겁니까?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매집해서 이제 막 올라가고 있죠. 이번에 투자금고 풀어내고 이 주가 얼마나 더 가겠어요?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 십만 원은 더 갈 자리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주가 칠만 원도 안 합니다. 여기서 전고점 넘어가서 십만 원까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더 올리겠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자리 정말로 팔고 나갈 자리 맞습니까? 우리 팔더라도 어디 가서 팔자고요? 매집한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지금 세력들이 팔고 나갔나요? 팔고 나간 파란색 화살표 식별됐습니까? 아니요. 아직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왜 안 팔았겠어요? 항상 얘네들 어디 가서 팝니까? 목표가 올라가서 팔죠. 검은색 선 터치하면 거기서 팔죠. 왜 안 팔았겠어요? 아직 자신들의 목표가를 못 갔거든요. 그 목표가가 십만 원 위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에 뭐 하자? 샀으면은 샀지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다. 들고 계셨다가 올라가서 십이월 달에 제값은 받고 마세요. 우리 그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자리 가서 잘 팔고 나가시면 그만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얼마에 팔지를 모르겠다. 왜? 지금 세력의 목표가가 움직이죠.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지금은 십만 원이지만 이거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린다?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구체적인 타점을 문자 메시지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구체적인 타점을 제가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가 지난 오월 달에도 겪어보셨잖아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양봉이어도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요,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납니다. 그냥 박살 나는 거예요. 이게 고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변수가 있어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는 건 맞는데요, 목표가를 넘어가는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제가 그러니 여러분들께 왜 이 타점을 문자로 드리겠어요? 변수가 있으니까 목표가를 넘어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 지금 자리에서 십만 원을 넘어가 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계속 올라가니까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뭐를 더 따져보면 되겠습니까? 만약에 십만 원 넘어갔어요. 근데 세력이 안 팔았어. 그럼 이 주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계속 올라가겠죠. 그럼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 얼마나 더 갈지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상 뒷부분에서 그래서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 마저 따져보겠습니다. 세력의 최종 목표가 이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뒷부분에서 세력의 목표가 마저 설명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께 마찬가지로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결국에 지금 우리가 누구 따라가자는 겁니까? 세력들 따라가자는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고 있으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세력의 타점 나올 때마다 문자로 이런 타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공개하겠습니다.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 목표가 이어서 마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벤티지랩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그래서 지금 자리가 사야 될 자리인지 팔아야 될 자리인지, 저는 여러분들께 사야 될 자리는 이거 잡으세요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입니까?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린 자리죠. 하지만 고점 나왔네요. 세력이 팔지 않았고 세력의 목표가는 십만 원 위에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는 더 폭등한 자리입니다. 그럼 무슨 자리죠? 사야 될 자리가 되는 겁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정보 꾸준하게 영상 통해서 챙겨 가십시오. 자, 그럼 결국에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벤티지랩 우리 주가는 항상 언제 올라갔고 언제 떨어졌습니까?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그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서 떨어지는 역사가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즉 지금 자리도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떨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작정 들고 갈 게 아니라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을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만약에 세력이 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주가를 십만 원 위로 들어 올렸어요. 거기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세력이 팔고 나가 순간부터 고점이 나온 겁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올라갔어요. 세력이 팔고 나갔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구체적으로 어디서 팔지 타점을 모르겠다 하시면은요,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팔고 나가 타점이 나오면은 실시간 타점을 문자 메시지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랑 같이 갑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근데 어디까지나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얘기고, 만약에 십만 원 넘어가는데 안 팔면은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 십삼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거는요, 지난번 시월 달에 세력이 바닥을 잡았을 때 바닥 대비 몇 배? 네 배까지 세력들이 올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즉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지금 자리 최소 십만 원, 최소 십삼만 원까지 더 간다는 얘기죠. 지금 자리에서 두 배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팔고 나가기는커녕 사야 되는 자리고 들고 계셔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세도 싸게 사서 비싸게 고점에서 제값 받고 팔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